네, 오늘은 우리 카카오 페이지에서 연재 중인 사랑하나 봄 한번 스포해 볼 건데요. 작가님들 한 분씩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사랑하나 봄의 작화를 담당하고 있는 만화가 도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랑하나 봄 글을 담당하고 있는 이음새 작가입니다.
네, 그럼 우리 작가님들 혹시 뭐 티엠아이 같은 거 하나씩 독자분들께 알려주시면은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그냥 취미나 특기나 이런 것들 하나씩 말씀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
특기 있어요?
저, 저 요즘에 피아노 치거든요. <laughs> 네.
아, 어, 최근에 시작하신 건가요?
예, 이제 한 달. 피아노 선생님께서 저한테 재능이 있다고 하,
아, 어머.
아, 네.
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
우리 애기들도 피아노 학원 다닌 지 얼마 안 됐는데
네.
네.
선생님이 그 얘기를 꼭 하세요.
아, 그러고 보니까 저도 한 일곱 살쯤에 그 얘기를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. 간단한 작품 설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작품
아, 제가요?
네.
설명은 제가, 제가 하는 것보다는 네.
그럼 이음새 작가님께서.
아, 제가요? 아, 뭐라고 하지? 사랑하나 봄 이제 같은 경우에는 현재의 아이돌 하나라는 인물이 팔십칠 년 타임슬립에서 제아라는 남자를 만나서 벌어지는 이야기거든요. <clears throat>
여기까지.
네.
<laughs> 캐릭터들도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이제 하나 같은 인물은 요즘 아이들의 전형이라고 해야 될까요? 생각하는 거나 사고하는 게 약간 자기중심적인 면도 있고, 그래서 이제 천구백팔십칠 년으로 가서 제아라는 굉장히 이타적이고 따뜻한 남자를 만났을 때 무장해제가 되는 그런 인물이거든요.
음, 수익가의 제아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할 수가 없는데
네. 어, 일단은 외모적으로 퍼펙트하고요. 인성갑.
인정합니다.
네. 남주들이 갖춰야 될 모든 면모를 다 갖췄다.
음,
그래서 보시면 누구도 빠져나올 수가 없다.
맞아요. 저는 이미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거든요.
아, 네.
현존 인물이었으면 이미 내 현생 다 바쳤다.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으로.
네. 그렇죠?
얼마 전에 이제 이 부 연재가 시작됐어요.
네. 네.
이 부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봐줬으면 좋겠는 그런 관점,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 두 분 중 어느 분이 말씀해 주셔도 좋습니다.
작가님이 말씀해주세요.
전 모르겠는데요.
작화에 대한 질문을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. 작화가 너무 예쁘거든요. 너무 동화 같고 몽글몽글한 이 수채화 같은 느낌이 나는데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.
네. 일단 수채화 같은 건 아니고 진짜 수채화입니다.
아.
아, 수작업이군요.
<laughs> 네, 네, 그냥 수작업입니다.
저는 어머 세상에.
네, 이렇게.
어, 감동적이야.
와!
<laughs>
와! 와!
이거는 일 편의 수작업이고요.
세상에.
예, 독자님들이 다 이렇게 말씀해 드리고 수채화 같아서 좋아요. 같아서가 아니라 저는 정말 다 수작업입니다.
여러분, 찐 수채화였어요. 저도 이게 궁금했거든요.
네, 수작업의 이제 가장 애로한 사항은 이제 수정이 안 된다.
아, 그쵸.
그러니까 뒤로 가기. 예, 수정이, 예, 네, 네.
하나를 틀리면 다시 그리셔야 되고.
근데 다시는 대부분 그린 적은 거의 없어요.
아,
그러니까 저는 제가 작업할 땐 백은 없습니다. 그냥 갑니다.
아, one shot one kill 하시는, 되게 조용히 flex를 잘 하시는 타입이신 것 같아요.
네. 네. 틀, 틀려도 그냥 가는.
첫 화에서 하나가 워크맨을 선물을 받아요.
여기 첫 화잖아요. 네.
아, 여기 첫화 워크맨 나옵니다.
아, 여기서? 네.
지금 요게 제아, 제아, 이제 현대의 제아. 아, 이거 스포하면 안 되나요?
제 아니에요.
누군가에게 하나가 워크맨을 선물을 받아요. 꼭 하고 누르는 순간에 타임 슬립을 하는데 꼭 이거를 워크맨으로 설정하신 이유가 있으신지.
그때 당시에 약간 상징적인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지금은 쓰지 않는.
음, 음.
네, 그래서.
카세트가 중요한 게 아닌. 아, 이것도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? 아니,
다음 질문은 우리 여자 주인공의 몸에 자꾸 이상 신호가 오고 있어요. 한의원을 찾아가는데 한의사가 몸이 산 송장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거 혹시 복선인가요?
현재, 현재 하나는 중태잖아요.
네.
뭐 이런 걸 반영한 게 아닐까라는 그리면서 저 혼자 생각한 거.
음.
제가 느낀 게 맞나요?
하나가
네, 아니 근데 <laughs> 계속 스포해도 돼요? <laughs> 여기 스포 금지라며.
아, 이것도 스포인가요?
지사장이 과거에 하나를 만났었잖아요. 근데 과거에 자기가 봤던 하나의 얼굴이랑 지금 아이돌로 활동하는 하나의 얼굴이 같은데, 그럼 하나를 알아보는데 모르는 척 하는 건지, 아니면 정말로 눈치가 너무 없어가지고 모르는 건지. 음.
처음에 한번 딱 갔다 왔을 때 지사장이 되게 좀 어두운 분위기를 한번 딱 나타났었잖아요.
네. 네.
그때 이후로, 그리고 이 부에서 다시 돌아왔을 때, 네, 아마 하나가 과거로 가지 못하게 하는 결정적인,
다 또 그때도 어, 아, 정말요?
다 얘기하는구나.
저는 다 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있어요.
네. 다, 다 아는 거죠.
네.
네.
작가님들께서는 만약에 타임슬립을 해서 과거의 어떤 인물의 젊은 시절을 딱 하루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면 어떤 인물과 어떤 대화를 보내고 싶은지.
아, 제가 또 좋아하는 시대가 또 천구백팔십칠 년 좋아하지만 일제강점기도 너무 좋아하거든요.
아,
네. 그래서 거기 가서 또 좋아하는 시인인 백석 시인을 실물을 한번 보고 싶고 얘기를 한번 듣고 싶고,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라는 시를 육성을 한번 딱 듣고 오면 아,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음, 아, 아,
저는 과거로 돌아가면은
아, 누가 하지?
저는 자꾸 과거 돌아가서 걔네들 안 만나고 딱 돌아가서 비트코인 사고 싶다.
네.
<laughs> 지금 요즘에 과, 과거 돌아가서 비트코인만 생각나가지고.
혹시 사랑하나 봄이 드라마나 영화가 된다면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두고 계신 캐스팅이 있으신지.
아, 저 일단 남주는 올인합니다. 음.
어떤 분이요?
진짜 얘기해도 돼요?
네.
네, 정말 제 희망사항이니까. 비티에스 좋아해서 아, 네, 저희 태영이가 네, 아직 어, 지금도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밝혀지지 않은 매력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 백의 매력이 있으면은 십도 못 보여주고 있는 상태고 십이 그 정도인 거죠?
비님 맞, 맞으시죠? 아. 음. 음. 아, 정말요? <gasps> 어머, 아미, 아미세요?
네. 아, 저 아미 아니에요.
아, 아미는 아니에요.
저는 인스피릿.
인피니트. 네. 그러면은 하나 역할은 혹시 생각해두신?
아이유가 좋겠죠?
아이유, 아이유 씨도 좋고 태연 씨도 뭐 태연 씨는 일단은 노래가 되잖아요.
네. 노래하고 기타 치고.
음.
저는 아이유.
어, 무조건
네.
아,
강경 아이유.
아, 왜냐면 다 맞잖아요.
<laughs>
아이유 좋아하시네.
노래도 할 수 있고 연기도 할 수 있고.
음.
아, 저는 이게 잘한다라는 건 그런데 좋아하는 건 이제 그쪽이 아니죠. 저는 김혜수 쪽?
아, 김혜수.
네.
<laughs> 갑자기 여기서 취향 고백?
네.
<laughs>
어머, 근데 제가 제안을 유승우 씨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김수현이 맞지 않아요?
아, 김수현.
어, 그것도 찬성할게요.
아, 근데 너무 고민이다. 김태형이냐, 김수현이냐.
여러분, 아무, 아무도 해준다고 한 적 없고요. 웹툰 작가를 지망하고 있는 우리 지망생들에게 한마디씩 뭔가 조언이나 아니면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요? <laughs> 되게 거만한 느낌이다. 제가 요즘에도 되게 많이 생각하는 게 나 자신에게 갇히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? 저렇게 생각할까? 라는 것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얘기도 제대로 못할 때가 많거든요.
음,
그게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.
작가님도 한마디.
어, 저는 그 실질적으로 진짜 잘하는 친구들 많잖아요. 젊은 애들 막 천재적인 뭐 친구들 많은데 이제 그렇지 못한 친구들한테 해줘야 될 말은 자기가 이걸 하고 있을 때 의문이 많이 들거든요.
음.
내가 이거 돈을 벌 수 있을까? 이 뭐 이런 것보다는 자기 믿음이 가장 중요하고, 그래서 맨날 꾸준히 하고, 그러니까 한 번 실패했다 그래서 난 안 될 거야가 아니라 그냥 여기에 서 있는 자체가 가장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가야 될 것 같은.
음. 정말 경험에서 우러나는 너무 좋은 조언이네요.
제 조언을 빼시고 여기를 길게 해주세요.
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작품 공약을 세우셔야 되는데요. 참고로 저번 <laughs> 촬영 때는 어, 네.
네, 백만이 된다. 아이폰으로 가겠습니다.
아이폰 가장 최신 기종 <laughs>
백이십팔 기가입니다.
아, 사은품 걸으라고.
쏘시겠다고. 네.
아, 네. 몇, 몇만만 정해주세요. 몇만.
저희는 소박하게 가죠. 칠, 칠십이만.
오십만.
너무 소박하신 거 아니에요, 지금?
아, 왜요? 왜 칠십?
왜 칠십이만이에요?
아, 아, 그거 스포 될 거 아니에요, 또.
네.
칠십이만.
아, 여러분 칠십이만도 스포라고 합니다.
칠십이만.
되면은 제가 추첨해서 그림을 그려드릴게요.
어, 어떤 그림이죠?
오.
그 사랑하나 봄 같은 그림으로 해서 네, 원본을 액자에 넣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
채로? 어, 어머, 몇 분 해드릴?
열 분이요.
그러면은 칠십이만을 넘겼을 시에 열 분을 추첨해서 사랑하나 봄의 그림체로 여러분의 초상화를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혹시 저를 사랑하나 봄에 나오는 캐릭터라고 생각하시고 저를 한번 그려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. 네, 지금 그려드리겠습니다.
<gasps> 너무 설레요.
<laughs> 네.